남학생이 음악 감상을 안 해. 요즘에 아빠가
뭐든지 성격이 급해가지고는
근데 급한 대로 또 잘 치셔.
박자 지키세요, 박자 지키세요. 그런 음악 들어야지 피로가
근데 그 하려고 그러는 의욕이 있으면 되는 것 같아. 나는 그냥 가수 인간적으로 안 될 거 아니까 하고 싶지도 않고.
여기까지만.
아.
나는 처음에
가사가 예술이야, 가사가.
멀리 새벽.
봄날의 기사를
머리 진짜
선비를 약속했지.
중국어로 가면
어, 내
이 노래 들어봤어?
네? 난 처음 들어봐.
안녕하세요. 돈키호테야생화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이라 가족들이 다 모였어요. 가족들이 모여서 머리도 자르고 올케 언니가 또 피아노도 치고 그래서 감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꽃 종류들이 요즘은 많지가 않아요. 이거는 미니 백일홍입니다. 백일홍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laughs> 이렇게 농장에서 큰 분에다가 이렇게 옮겨 놓으셨나 봐요. 이렇게 너무 좀 아직까지는 목대는 좋거든요. 요거 7,000원씩 드릴 거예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꽃은 아직 안 잡혔어요. 근데 이제 곧 올라올 것 같습니다. 7,000원씩 드리고요. 목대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회양목입니다. 회양목은 4,000원에 드리고 있어요. 회양목도 이렇게 목대가 좋습니다. 조그만 분에다가 심어 놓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미니 트리안입니다. 요것도 이제 꽃이 또 피고 늘어지게 심어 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소개해 드립니다. 미니 트리안입니다. 요것도 4,000원, 12cm 분에 들어있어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깜찍하고 귀엽습니다. 군청색 아가판사스 3만원씩 드리고 2개 5만원씩 드리잖아요. 꽃대 있는 것도 이렇게 있지만 지금 이제 꽃대가 별로 없어요. 많이 또 2개 5만원씩 많이 구입해 주셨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몇 개 안 남았고요. 이렇게 한 개, 두 개씩 이렇게 뉴엘리아가 꽃대를 물리고 있는데 아직 꽃대는 없는 것도 있고, 요거는 미니종으로 그렇게 키가 크는 애가 아니고요. 작게 자라는 아이입니다. 요거는 8,000원에 드립니다. 3점 남았습니다.
겹봉숭아도 지금 이제 꽃을 물리기 시작해요. 지금 아직 꽃은 안 물렸거든요. 요건 5,000원씩 드리고요. 포토 작은 기본 포트에 있는 거는 3,000원씩 드리는 것도 있습니다. 요거는 좀 많이 자랐어요. 많이 자랐는데 5,000원씩 드립니다. 겹봉숭아요.
못해 나는. 다시 할게. 그 교회 청소하러 가면 피아노에 앉은 보람이 있네. 그때부터 띵동띵동 하더니.
올케가 이제 저희들 피아노 가르쳐 줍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저희 피아노 가르쳐 줘서 이제 손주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나비야 나비야 <laughs> 이런 거 동요 같은 거 치도록 지금 피아노를 배우고 있습니다. 잘 배워서 우리 손주들한테 들려주려고 해요. 비파나무입니다. 비파나무 6점 있고요. 요거는 <laughs> 영상 저기 피아노 <laughs> 찍다가 이 꽃 영상 찍고 너무 어수선하죠? 요거는 8,000원에 드립니다. 요즘은 아무래도 이제 너무 덥고 그래서요. 손님도 조금 덜 있어요. 그래갖고 좀 한가하게 이렇게 집안 식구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꼭 모이거든요. 엄마가 여기 병원에 모셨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서 이렇게 가족끼리 점심 같이 먹고 헤어진답니다. 이렇게 예쁜 꽃으로 판매 영상보다 그냥 오늘은 간단하게 <laughs> 이렇게 저희 가정사를 올리게 되었네요. 항상 행복하시고요. 먼저 영상 보시고 주문서 뭐 필요한 거 있으시면 주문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항상 돈키호테 힘내도록 용기 내주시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도 힘찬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돈키호테 야생화였습니다.